네, 호르몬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호르몬은 세포와 세포와 긴밀하게 연락을 주고받는 것 중 하나가 호르몬입니다. 호르몬은 내분비샘과 외분비샘으로 나뉘는데 외분비샘에는 분비관이 있고 소화효소는 다 외분비샘입니다. 인슐린처럼 안으로 분비해서 안으로 도는 것을 내분비샘이라 하며 분비관 없이 혈액을 타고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호르몬은 미량으로 생리작용을 조절하고 호르몬이 과량이 되면 과다증, 부족하면 결핍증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특정 호르몬에 대한 수용체를 가진 표적세포 혹은 표적기관에만 작용하는데 예를 들면 수염을 나게 하는 테스토스테론이란 호르몬이 수염을 모든 곳에서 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테스토스테론에 대한 수용체를 갖고 있는 턱과 같은 특정 부위에서만 나게 해주는 것이 있습니다.
피드백이란 우리말로 되먹임이라고도 하며 내가 내린 결정이 다시 나에게 돌아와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 그중 항상성을 조절하는 음성 피드백이 있는데 음성 피드백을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히터를 켰을 때 온도가 올라가면 히터가 꺼지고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히터가 작동해 온도를 올리고 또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꺼지고 내려가면 켜지고를 반복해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라 보면 된다. 티록신의 분비 조절의 원리는 간뇌 시상하부에서 티알에이치라는 호르몬이 나가 뇌하수체 전엽을 자극하고 뇌하수체 전엽에서 티에스에이치 호르몬이 나간다. 티에스에이치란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므로 표적세포인 갑상선을 자극하고 갑상선에서 티록신이란 호르몬이 나온다. 그래서 점점 핏속에 티록신이 많아지면 간뇌 시상하부와 뇌하수체 전엽은 음성 피드백을 받아 호르몬을 안 내게 되고 그럼 또 티록신이 줄어들게 되고 다시 음성 피드백을 받아 간뇌와 뇌하수체에서 호르몬을 내게 된다. 이걸로 우리 몸의 티록신 양이 일정하게 유지된다.
혈당량이 높을 때 이것을 낮추기 위해 관내 시상하부에서 부교감신경이 나오고 이자 비세포를 자극한다. 그러면 비세포에서 혈당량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이 나오고 인슐린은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저장시키는 걸 촉진하는 역할을 하고 포도당의 농도는 낮아지게 돼 혈당량이 감, 감소한다. 혈당량이 낮을 때 이것을 높이기 위해 관내 시상하부에서 교, 교감신경이 나오고 이 신경은 이자 알파세포를 자극한다. 그러면 알파세포에서 글루카곤이란 호르몬이 나오고 이 호르몬을 글리코겐을 포도당으로 바꿔 포도당 농도를 높이고 혈당량이 증가한다. 낮을 때는 또 하나의 작용이 있다. 교감신경은 부신속질을 자극하고 아드레날린이 나온다. 얘도 글루카곤과 똑같은 역할을 해 혈당량을 높인다. 따라서 인슐린과 아드레날린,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길항작용을 한다.
추울 때는 열 발생량을 늘리고 열 발산량을 줄입니다. 열 발생량을 늘리려면 물질대사, 즉 이화작용을 촉진하는 티록신을 만들면 됩니다. 또한 혈당량을 높여야 티록신과 함께 이화작용을 촉진시키므로 아드레날린과 글루카곤을 나오게 하며 혈당량을 높이고 티록신이 늘어나면 열 발생량이 증가됩니다.
열 발산량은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피부 근처 혈관을 수축하고 피부 근처를 흐르는 혈액의 양을 감소시켜 체표면을 통한 열 발산량을 감소한다.
우리 몸에 물하고 소금이 적당히 있는데 물이 적어지면 소금이 많아지니 혈장 삼투압이 증가하고 이를 간내시상 하부가 알게 되고 뇌하수체 후엽에서 항이뇨 호르몬이 나온다. 항이뇨 호르몬은 세뇨관에서 수분 재흡수를 증가시킨다. 그래서 오줌량이 늘어나고 오줌 농도는 진해진다. 또한 세뇨관에서 수분 재흡수를 증가시킨다는 것은 오줌으로 나가야 될 것을 다시 피로 흡수했으니 혈액량이 증가되고 혈압이 높아진다. 소금이 적으면 몸이 싱거우니 혈장 삼투압은 감소하고 또 간내시상 하부에서 알게 되고 뇌하수체 전엽에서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이 나오고 무기질 코르티코이드를 자극한다. 무기질 코르티코이드가 하는 일은 신장 세뇨관에서 나트륨 재흡수를 촉진하고 칼륨을 분비한다. 이때 나트륨 재흡수의 부수적 부수적 효과는 나트륨이 많아지니 물의 재흡수를 촉진한다. 따라서 혈액량과 혈압이 증가한다.